용감한 농장 경호견 럭키. 그런 만큼 주인의 사랑을 독차지할 수밖에 없는데 그런 럭키를 시샘하는 대박이.
얘가 이제 대를 이어지.
럭키에겐 후계자 다리가 있습니다. 관심받는 다리에 대한 형제들의 질투가 쏟아지고
어디 갔어? 한 마리는?
럭키 후계자 다리가 사라졌습니다. 3대째 특급 경호를 자랑하는 럭키 가문에 최대 위기가 닥쳤습니다.
달아!
다리가 사라졌습니다.
달아! 달아!
대체 어디로 간 건지.
아니, 이놈이 도대체 어디로 갔어? 금세 없어졌네. 어디로 갔는지. 럭키야, 다리 어딨어? 다리!
어미로서의 본능적인 불안감을 느낀 걸까요?
달아!
럭키도 다리를 찾아 헤맵니다.
럭키야!
행여나 농장 밖으로 나간 건 아닌지 위험한 일을 당할까 봐 걱정입니다.
대박아, 다리 어딨어? 다리!
대박이도 뒤늦게 나서봅니다. 이때 갑자기 멈추는 럭키! 뭔가를 감지한 모양인데 역시나 콩잎 사이로 뭔가 하얀 게 지나갑니다.
어머, 여기 어디 있나 보다. 달아! 어머, 어머, 어머.
다리 맞네요.
달아! 일로 와.
형제들에게 따돌림 받더니 녀석 혼자 콩밭에 와 있었네요.
어디를 그렇게 돌아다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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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찾았어요. 이 콩밭 속에서 계속 돌아다녔나 봐. 또 어떻게 여기까지 왔어? 말썽장이네, 말썽장이 이거. 혼자 이렇게 돌아다니고.
그래도 한숨 돌렸습니다. 달아, 엄마 품이 제일 좋은 거란다.
세상에. 그래도 찾아서 다행이네.
집 나가면 고생이라는 걸 대박이가 가장 잘 알죠.
나가지 마라, 이제. 집 나가면 고생이다. 아유. 순실이 너도 자고, 다리도 자고, 다 자. 코자. 자, 자, 자.
녀석들 이제 사이좋게 지내야 할 텐데. 럭키도 새끼들 다 잘 있나 확인하러 갑니다. 다들 행복한 꿈꾸렴. 그날 오후,
가자, 럭키야, 가자. 고추 따라가자. 네 개만 못했어.
가뭄이 유독 심한 여름, 고추 농사도 예년에 비해 시원치 않습니다. 가뭄 때문에 안 그래도 걱정인데 산짐승들까지 말썽이니 럭키도 긴장하며 고추밭 근처를 샅샅이 수색합니다. 호선 씨 부부는 고추대를 솎아주는 중인데
아, 이 밑에 있는 걸 고라니들이 뜯어 먹었네.
그래도 올해는 덜 뜯어먹는데
그때 고추밭 안으로 들어온 다리. 아직은 천방지축. 눈에 보이는 건 그저 다 녀석에겐 놀잇감이죠.
아유, 아유. 아! <laughs> 이게 럭키보다 더 <laughs> 저걸 것 같아.
아유, 럭키는 안 저렇게 안 그랬어.
나중에 고추밭 이런 걸 더 잘 지킬 것 같은데.
아이고, 잘 지키기는.
<laughs>
까부느라고 뭘 잘 지켜. 지가 얼마나.
아니, 다음에 크먼 지금 어린애니까 그렇지.
될성 부른 나무는 떡잎부터 다르다는데 럭키 후계자로 과연 괜찮을런지. 한시도 가만히 안 있는 못 말리는 사고뭉치입니다.
거길 파면 어떡해. 그 나무 죽으라고. 아유.
아이고, 럭키 책임이 막중합니다.
또 어디 갔어?
그러고 보니 대박이가 한참 안 보이네요.
대박아! 대박이! 자식도 어디 갔나 봐. 어디 또, 아유.
아유, 걔는 맨날 나가는 걸 뭘.
아니, 그새를 못 잡아서 또 어디 나갔어, 글쎄.
걸핏하면 챙겨야 하는 녀석, 상전이 따로 없습니다.
가자. 가자, 럭키야. 가자. 밥 먹으러 가자. 아.
럭키 일로 와.
그런데 럭키, 평소답지 않게 헐떡입니다. 무더위 때문인 건지 럭키가 오늘따라 기력이 없어 보이네요. 밭일하기엔 너무 더운 시간, 호선 씨는 잠시 외출을 합니다. 14년간 이장을 했던 전직 이장 호선 씨. 어르신들 안부도 살필 겸 동네로 향하는 참인데 어디선가 나타난 대박이 냅다 차를 뒤쫓습니다. 그런데 녀석 뭘 하다 왔는지 몰골이 어째.
아빠 저기 갔다 올 테니까 집 가 있어. 집에 가, 얼른. 가, 얼른.
전혀 그럴 생각이 없어 보이는 대박이.
가, 얼른.
그럼 그렇죠. 전속력으로 따라붙더니 결국 동네까지 쫓아왔습니다.
역까지 쫓아왔어? 참. 대박 일로 와. 아, 이거 뭘 비시는 거야?
아, 토끼.
아, 오늘 아주 제일 더운가 봐. 아, 더운데 이거 쉬었다 와서 저녁 때.
이때 갑자기 논으로 들어가는 대박이. 더울 땐 역시 진흙목욕? 허, 대박이만의 피서법인가요?
막 돌아다니는 거. 이 저게 뭐야, 논바닥에서. 아유, 나 이제.
아니, 근데 그건 디댕기 논바닥을 막 댕겨 왜?
얘 논바닥, 저렇게 뒹굴러, 그냥.
밖에만 나갔다 오면 왜 거짓골인가 했더니 호선 씨 오늘 제대로 현장 목격한 거죠.
쟤 많이 봤어요?
돌아봤죠, 많이. 지금 우리 집 며칠인데 개들이 그냥 그 개하고 말라 그냥 붙들고 노글고 그래.
머드팩을 마치고 이번엔 또 남의 텃밭에 난입합니다.
야, 일로 나와, 대박아. 일로 나와. 일로 나와, 얼른. 일로 와. 다 얼른 와.
집에 간다, 아빠 집에 간다.
워낙 자유로운 영혼이라 본의 아니게 민폐를 끼치는 거죠.
아, 아유, 이제 거기 다 다니지 말어. 밭에 다니면 안 돼.
야, 대박아, 얼른 나와, 너.
일로 와. 너 야단 맞는다.
얼른 나와.
저 호랭이 아줌마한테 야단 맞는다.
<laughs> 나와, 얼른 일로 나와. 그 재 뿌려놓으면 안 돼.
툭하면 말썽을 부리지만 보고 있으면 절로 웃음이 나게 하니 미워할 수 없는 녀석이죠.
나의 영원한 껌딱지. 아주 어디 가서 내 발걸음 움직이면 움직이는 대로 내가 일하고 있으면 그 옆에 앉아 있다가 또 내가 출발하면 또 가고 아주 애가.
특급 껌딱지의 면모를 과시하며 앞서거니 뒤서거니 호선 씨와 동행하는 대박이. 워낙 돌아다니니 동네 꼬맹이들도 대박이는 다 알 정도죠.
나 얘 아는데. 누구야? 얘 대박이. 대박. <laughs> 대박. 아, 너무 더러워. 선주. 형. 선주. 얘 바보야? 엄마가 영양분 줘.
고추 안 먹어.
대박이의 굴욕은 계속 이어지는데
대박이 이뻐요, 안 이뻐요?
더러워요. 이쁘긴 이쁜데 더러워요.
근데 원래 털이 이렇게 생긴 거야, 이 개는.
못생겼다.
오늘은 이래저래 대박이 순환입니다. 오늘 본 이 녀석 겁쟁이였네요.
이게 이렇게 우리 거 새끼 아니야?
그거야.
그거죠?
그런데 대박이를 꼼짝 못하게 하는 이 녀석, 알고 보니 럭키 아들이랍니다.
배추야. 아유, 이뻐라. 누가 어쩔까봐 막 덤비는데 이렇게 낯선 사람이 있어서. 이제 처음 보는 사람은 짖는데 한참 있으면 또 안 짖어.
집 잘 보지?
집 잘 봐.
어.
하여튼 한 이틀만 보면은 그 사람은 안 짖어.
어.
처음 보면 그냥 아우가 죽이지 그냥.
아, 똑똑해요?
아유, 얼마나 똑똑한데 저거. <laughs>
어쩐지 수려한 외모부터 명석한 두뇌까지 럭키와 배추 모전자전이네요.
새끼려면은 저희도 하나 좀 달라고 소문 들었다고 이러면서 <laughs> 그러면서 그냥 서로 다 달라는 거야.
아,
근데 그것도 사람이 개를 좀 사랑하고 좀 이렇게 좋아해야 주지.
그래.
개를 가서 학대하고 이러면 주겠어는 안 주지.
슬금슬금 다가가 보는 대박이.
그런데 배추 요 녀석 조금도 곁을 주지 않네요.
대박아, 이리 와봐. 대박아, 야.
그래도 모두에게 구박받는 건 아닙니다.
우리 집에서 살아라. <laughs> 얼굴이 그나마 이게 나보다 더 이쁜데 나는 눈물도 없어. <laughs>
대박아 너 이쁘댄다 할머니가.
나는 못해.
예쁘다는 말도 다 듣고 대박아, 앞으로는 외모에 신경 좀 더 쓰자.
건강 조심하시고.
그래, 고맙다.
대충 잘 있어.
녀석 끝까지 럭키 아들답죠.
대박이가 잘 뛰나 내가 잘 뛰나.
그저 평온해 보이는 농장의 오후. 그런데 럭키는 그렇지 못합니다. 몸도 힘든데 새끼들에게 시달리는 중 태어난 지 2개월, 이제 젖댈 때가 됐는데 녀석들 엄마 젖을 포기하지 않으니 럭키가 괴로울 수밖에요.
젖 뛰려고 이제 쟤들 밥도 잘 먹고 그러니까 이제 너희들끼리 먹고 살라는 거지. 근데 젖도 안 나오잖아. 이게 아프니까. 럭키야 일로 와. <laughs>
럭키야, 이 새끼 때문에 괴롭지?
요 녀석들 새로운 목표물로 향하는데 바로 대박이. 웬 난데없는 순환이랍니까? 녀석들 대박이 젖을 빨겠다고 들러붙는데 어머어머 얘들아, 대박이 남자야. 어쨌거나 럭키는 잠시 쉴 잠을 얻었네요.
너 저 엄마 저 뛰고 이제 밥 먹어야 돼. 이제 엄마 그만 괴롭혀. 자, 밥 가져왔다.
한창 폭풍 성장기라 식욕이 왕성한데 이런 녀석들에게 두 달을 꼬박 시달렸으니 럭키가 기력이 빠질 만도 하죠.
럭키야, 밥 먹어.
불러도 기척이 없는 럭키.
럭키! 안 오네.
언제부터 이런 걸까요?
저기 젖 뛰고 그러면서 좀 우울증 좀 온 것 같아, 내 생각에.
럭키가 얼른 기운을 차려야 할 텐데 걱정입니다. 한편 논에서 진흙 목욕을 하고 돌아온 대박이는 꼼짝없이 붙들려 다시 목욕을 합니다.
기다리는.
대박아, 대박 시원하지?
자유롭게 떠돌던 게 몸에 밴 녀석이니 한 식구가 된 이상 호선 씨 내외가 감수해야 할 일이죠.
얘 봐, 얘 봐.
또 있어.
아우, 얘 좀 봐, 자기.
아니, 언제 또 있냐고.
얘 좀 봐. 이거 봐. 아, 가봤어.
럭키는 안 그랬는데 얘는 걔 씻기나 마나.
뭐
야, 씻겨다 금방 개벽이 하고 와가지고.
씻기기가 나빠, 얘는.
하루에 한 번씩 끼는 게 이제 일과가 됐죠.
어, 이뻐. 어유, 이뻐.
털어, 대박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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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녀석 셀프 탈수를 하더니 잔디에 몸을 비벼 남은 물기를 닦아냅니다.
아우, 대박이 신났네. 아, 대박아 시원하지?
매일 목욕을 하다 보니 나름의 물기 제거 노하우가 생긴 거겠죠?
쟤 왜 저렇게 웃겨?
그날 저녁,
럭키야.
농장 순찰을 나설 시간인데
럭키. 자식아 어디 갔어? 럭키야. 야, 럭키야.
럭키도 혹시 집을 나간 걸까요?
저기 안 좋은 거야. 불러도 안 올 정도면 저기 뭐 정어 또.
한참 후에야 모습을 드러낸 럭키. 평소와 달리 기운이 없어 보입니다.
럭키야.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부르기만 하면 날쌔게 달려오는 것은 물론 밤 순찰 때도 펄펄 날던 녀석이었는데 안쓰러울 정도로 무기력해졌습니다. 할 수 없이 오늘 밤 순찰은 대박이만 데리고 갑니다. 요즘 콩밭은 산짐승들의 주요 표적. 밤에 녀석들이 주로 출몰합니다.
대박이 뭐야, 일로 와.
그간 럭키를 따라다니며 그래도 배운 풍월이 있겠지 했더니 딴청만 피우는 대박이. 녀석 아직 멀었습니다.
여기서도 내려오고 저기 일로에서도 내려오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 농장 일로 들어가.
대박이 웬일로 수색 중인가 했더니 볼일을 보셨군요.
아유, 대박이는 이제 대박이도 지죠. 짓긴 지는데
싸우진 않아요?
아, 싸우진 못하지. 아유, 그럼
대박이랑은 순찰을 하나 마나. 역시 럭키의 빈자리가 큽니다.
여기에 있으면 이렇게 금방 쫓아오는데 저기 있을 때는 저쪽에서도 이제 그 고라니 멧돼지가 내려오니까
그럼 럭키 혼자서 커버하기는 힘든 거네요?
그 럭키 힘들지. 아주. 자기도 피곤하지.
대박이와 그럭저럭 순찰하고 돌아오는데 럭키가 일어나 기다리고 있습니다. 순찰 못 나간 게 마음 쓰인 모양입니다. 날이 밝았습니다. 어젯밤 대박이와 슬쩍 둘러본 콩밭에 다시 와봤는데
다 이게 고라니 발자국이야 이게. 이 고라니.
고랑마다 깊게 패인 발자국들.
여기저기 무단 침입자의 흔적입니다.
이 콩채 뜯어먹고,
콩밭 피해가 평소보다 큽니다. 럭키가 없던 오늘 새벽 산짐승들이 마음껏 포식을 하고 간 모양입니다.
이제 뭐 고라니 새끼도 이게 저거 이제 너무 그냥 이게 많아가지고 큰일 났는데.
이러다간 올해 콩 농사를 망치는 건 아닐지 럭키가 빨리 컨디션을 회복해야겠어요.
일로 와, 일로 와.
축 처져 있는 럭키를 어떻게든 기운 차리게 해주고 싶은 호선 씨.
대박이도 일로 와.
럭키를 데리고 온 곳은 수도가. 냉수 마찰이 특효약이 됐으면 싶은 마음에서입니다.
아이, 시원하다.
시원하지, 럭키야? 어이, 시원해.
목욕할 때도 몸가짐 조신한 럭키. 그런 것도 대박이와는 뭔가 다릅니다. 럭키야, 이제 좀 기운 나니? 얼른 대박이 조수 데리고 순찰 나가야지.
아유, 이렇게 이뻐. 아유, 이렇게.
럭키 기 살려주려는 건데 이 와중에도 질투 본능 발동한 대박이.
나갔고. <laughs> 가운데로 들어가는 거 봐. 너는 남자가 그래.
그러거나 말거나 이런 대박이 행동은 럭키 안중엔 없습니다.
대박아.
밥숟가락 놓고 돌아서면 할 일 투성이. 대박이 손이라도 빌리고픈 농장의 여름이죠. 호선 씨 부부 점심상 불리고 감자밭에 왔습니다. 사수 럭키가 없으니 오늘 대박이 단독 경호입니다.
아, 이쁘다. 이게 감자가 이렇게 되면 이제 엄청 파실파실해.
한여름 뙤약볕에 몸이 좀 고되어도 결국 내 몸을 위해 짓는 농사라네요.
우리 집에서 거의 난 거 먹으니까 우리는. 우리 먹는 거 걔네도 먹으니까 같이 먹는 거지 뭐. 대박아! 감자 좀 물어날러. 대박! 밥값해 얼른.
밥값은커녕 벌써 늘어졌네요. 가뭄 중에 그래도 기대보다 실한 수확에 호선 씨 대회 손놀림이 분주한데
대박아 어디가?
좀이 쑤신지 슬금슬금 도망가는 대박이. 이때 럭키가 뒤늦게 감자밭으로 오는데 아니 이게 웬일입니까? 허당 조수 주제에 하늘같은 사수에게 도발하는 대박이. 그동안 럭키에게 질투는 했어도 싸움을 건 건 처음인데 대박이의 하극상, 대체 무엇 때문일까요?
굉장히 이쁘게 생겨갖고 가위로 다듬어주면 이쁠 것 같은데 되게.
몰랐다. 아유, 우주. 어유, 이뻐. 인사. 오케이. 우주를 막 이뻐 그러니까 질투하는 거지.
싸우지 마. 싸우지 마.